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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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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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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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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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해서 모세가 태어나기 이 성장 과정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동역자로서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부름을 받았지만 스스로 하지 못한다고 발뺌을 뺄 때 나는 말 주변도 없고 말 더듬고 그래서 나는 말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너 형 아론 있지 아니하냐? 형 아론을 만나서 그는 하나님의 사역을 형이 모세의 대변자가 되고 하나님의 대변자가 되어서 이제 재앙 가운데 오늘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재앙을 오늘 새벽에 보았습니다. 제 아홉 번째 재앙인 이 흑암의 땅에 임했는데 이 흑암이 땅에 임하면서 일어나는 과정, 그리고 바로는 모세를 다시는 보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너의 얼굴을 보는 날에는 내가 너를 죽이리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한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재앙이 스톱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재앙은 그대로 진행되어 갔습니다. 완악한 바로로 인해서 애굽의 전역이 사흘 동안 흑암이 임했습니다. 이때 바로는 다시 모세를 불러서 양과 소를 놓고 너의 사람만, 너의 아들만, 자녀들만 데리고 가라고 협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말했습니다. 당신의 협상은 어리석은 일이다. 자식을 데리고 가면 짐승도 데리고 가야 되지. 어떻게 짐승은 두고 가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는 또 모세에게 협박을 합니다. 네가 다음에 얼굴을 보면 이제는 죽이리라. 그런데 모세가 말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얼굴을 볼 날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게 바로 뭐냐니까 마지막 경고입니다. 마지막 경고. 여러분, 모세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냥 사람 입에서 나오는 우리가 자연적인 말로만 들으면 안 되고 우리가 성령에 감동되어져서 설교 시간에, 예배드리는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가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이 흑암이 내려지는 재앙의 모습을 같이 한번 봅니다. 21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이것은 엄청난 흑암입니다. 하나님이 이 흑암을 어떻게 이렇게 깜깜하게 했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애굽의 전역에 이 하늘에 내리는 구름이, 그전에는 구름이 예를 들어서 한 1km 정도 되는 구름, 상위층에 구름이 있다면 아마 하나님이 모세가 팔을 떡 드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우주에 있는 모든 이 구름들을 한꺼번에 확 모아가지고 애굽 전역 위에 뭐 몇 킬로 되도록, 그전에는 1km 됐던 이런 것을 막 몇 킬로 되도록 확 덮으니까 햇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태양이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달빛이 도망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흘 동안 이 깜깜한 세상, 옆에 지나가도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깜깜한 하늘을 만들고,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더듬을 만한, 손으로 짚어서 가야 될 만큼 흑암이 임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기간이 3일 동안 온 땅에 캄캄한 흑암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재앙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주셨던 말에 대한 이 실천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러면 이 애굽에 있는 신, 애굽에 있는 신은 태양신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나일강의 그 물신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이 태양의 신을 완전히 구름으로 확 가려버렸습니다. 그리고는 흑암입니다. 이때 신 중에 신이었던 태양신 레라고 하는 신과 아몬레라고 하는 신이 하나님의 신을 지금까지도 공격해 왔습니다.
계속해서 공격해 오다가 이제 마지막 아홉 번째 재앙에 자기네들이 공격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과 신의 대결 속에서 하나님이 온 우주에 있는 구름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 애굽 전역에 확 깔아놓은 겁니다. 순식간에. 그러니까 이제 바로는 두말할 것도 없지요. 성경 말씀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사람들의 사람들도 서로 볼 수 없을 만큼 이런 환경이 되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애굽 땅에는 이와 같이 흑암이 쫙 깔렸는데 이스라엘이 거주하고 있는 고센 땅에는 어떠한가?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렇습니다. 한번 봅시다. 23절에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뭐가 있더라? 빛이 있었더라. 빛이.
아멘.
여러분이 깜깜한 지향 가운데 빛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깜깜한 밤에 전기불이 없을 때 촛불 하나만 켜도 그 불빛이 대단한 것처럼, 저는 어렸을 때 이 전기불에 살지 못하고 호롱불 밑에서 공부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2학년인가 3학년쯤 되었는데 동네에 전기불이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사람들이 동네에 전기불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낮과 같이 밝은 날이라고 그들이 말했습니다. 정말로 전기가 들어오는데 전기불에 스위치를 탁 여니까 방안이 환한 것이 아니라 동네가 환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흑암의 지향 속에서 하나님의 밝은 빛이 따로 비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애굽이라고 하는 동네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고센 땅하고 뭐가 차이 납니까? 한쪽은 깜깜한 세상, 한쪽은 환한 세상. 하나님이 불 기둥과 구름 기둥을 향하여 애굽의 군대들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쩔쩔매고 있을 때 하나님은 미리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여 애굽 군대를 막아버렸어요. 막아버렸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밝은 낮이 되고 애굽 군대들이 있는 곳에는 깜깜한 밤이 되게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낮과 밤을 조절할 수 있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태양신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태양신 무조건 빛을 비춰야 돼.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낮과 밤을 조절할 수 있는 위대하신 분이다.
아멘.
이 위대하신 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환하고 애굽 땅에는 깜깜하고, 여러분 이 차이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세계에서도 천당 가는 사람과 지옥 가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천국 백성 된 것을 축하하며 감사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보니까 바로가 모세를 불렀습니다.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여기에 머물게 하고 너희 자녀들은 데리고 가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그 이야기를 듣고 협상하자고 하는 바로 왕에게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가축 한 마리도 여기에 두지 아니하고 다 데리고 갈 겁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앞에 재앙 가운데 짐승들이 독종이 생겨서 막 죽었지 않습니까? 애굽에 있는 모든 짐승은 다 죽어버렸어. 그러니까 갑자기 먹을 게 뭐가 있습니까? 고기가 없는데. 그러니까 모세하고 협상하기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짐승을 여기에 두고 너희 자녀들만 데리고 가라. 그러니까 모세가 그걸 왜 모르겠어요? 눈치가 빠른 모세인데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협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도 데리고 가고 우리의 모든 짐승도 데리고 가겠다. 여러분 믿음에는 협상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협상해야 한다고 된다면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어제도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에도 또 우리 교회 위에도 여러분 직장 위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선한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세 번째는 모세가 마지막으로 보니까 바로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앞으로 나를 보면 네가 내 얼굴을 볼 때마다 나는 너를 죽여버리겠다 그랬습니다. 28절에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너는 죽으리라. 그런데 누가 죽어야 돼요? 바로가 죽어야 됩니까? 모세가 죽어야 됩니까?
가만히 보면 애굽에 있는 백성들은 우리가 그냥 성경을 읽어서 그 환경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40일 내지 50일 동안 이런 열재앙이 일어나고 있는 동안에 이 애굽 땅에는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모든 짐승들이 다 죽었지요. 곡식에 있는 곡식들은 우박이 주먹만한 우박이 내려져서 모든 과일도 다 떨어져 버렸지요. 그리고는 새싹들이 올라올 때마다 메뚜기의 재앙이 와서 다 깔아 먹어버렸죠. 그러니까 그들이 먹고 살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승도 두고 가라, 뭐도 해라, 막 그러니까 바로왕이 백성들에게 원성들을 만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원성들을 만한데도 불구하고 니를 만나면 앞으로 난 죽여버리겠다, 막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모세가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라. 이제 마지막 경고입니다. 아홉 번째 재앙, 흑암의 경고를 통하여 모세와 바로는 완전히 이 결혼, 절교의 선언을 하고 맙니다. 자, 우린 여기서 무엇을 얻어야 될 것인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첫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깜깜한 세상보다가는 밝은 빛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아멘.
흑암의 권세는 떠나가고 옛 사람들의 권위된 우리의 모습은 떠나가고 새 사람의 모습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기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아멘.
우리 양과 염소가 있지 않습니까? 양은 뿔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주인의 잘 따라가는 게 양으로 우리는 성질을 알고 있습니다. 염소는 뿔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고집대로 안 되면 이 뿔을 가지고 상대방을 들어받기도 하고, 그리고는 나무를 가서 막 뿌리기도 하고 막 정신없이 만드는 것이 염소입니다. 그런데 동물학자들이 이 염소와 양의 심장을 수술해서 바꿔 끼운 거예요. 그래서 한 6개월쯤 얘들이 몸속에서 아물고 있는데 이 염소가 갑자기 양으로 돌변된 거예요. 뿔이 있는 염소가 상대방을 향하여 들어받지도 않고 그냥 주인 뒤를 졸졸졸졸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양이 수술해서 염소의 심장을 집어넣었더니 이거 뿔이 없는 이놈 양이 온천에 가면서 막 언덕을 들이받고 자기 뿔이 막 건질건질해서 못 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여러분, 심장을 바꾸면 이와 같이 성격도 행동도 달라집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옛날 옛 자아의 심장을 가지고 살면 늘 그런 것만 자꾸 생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빌립보서 1장 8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심장을 영적으로 예수님의 심장과 바꿔 끼워야 됩니다. 수술해야 됩니다.
아멘.
수술하는 순간 우리 몸은 아프고 힘들지만 이 몸에서 이것이 잘 아물게 되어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비전이 되어지고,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어지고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의 권능의 힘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심장이, 내가 가지고 있는 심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바꾸어지는 수술만 되어지게 되면 이것이 바로 중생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힘, 바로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멘.
펄떡펄떡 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여러분의 온몸에 작동이 되어졌을 때 우리의 옛날 자아와 지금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의 행동이 과거보다 지금이 달라지는 이런 삶을 통해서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좋다는 것을 늘 마음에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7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70장.
엄청난 주님의 사랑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돌봐주시고 오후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에게 신령과 은혜의 복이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 사랑 안에 즐거운 하루가 되게 하시며 예배를 통하여 기도와 말씀으로 날마다 거룩해가는 삶이 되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만나더라도 흑암의 권세 아래 있지 않게 하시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축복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남아있는 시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한 운전하는 자들이 있다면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한 가정과 직장과 모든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를 드리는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남아있는 시간도 함께하고 또 이 날씨가 또 너무 뜨겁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서 편안하게 쉬시고 혹시나 뭐 밭에 나가시거든 시원할 때 그때 가서 일하시고 뜨거울 때는 일하지 않고 가정에서 쉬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